찬양의 가사처럼 동서남북 어디서나 땅끝까지 증거되는 그런 복음의 증인들로 여러분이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화요일 날 저녁에 화요일 집회 후에 우리 제가 가는 부동산에 전사님 어머님이 돌아가셔서 충북대학 병원으로 제가 갔다 왔습니다. 가는 동안에 여러분도 알다시피 저희 교회가 이제 이전을 놓고 기도하는 가운데 한 2시간 정도, 2시간 반 정도가 내려가지는데 2시간 정도 하나님 앞에 깊이 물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교회를 이전해야 되는데 우리는 가진 것도 없고 배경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집이 이사하는 게 아니고 교회가 이사하는 거니까 하나님이 응답해 달라고 깊이 묵상하고 집중하고 했는데요. 하나님이 제게 말씀으로 딱 답을 주셨어요. 그 말씀이 뭐였냐면 창세기 22장 8절에 이삭을 바치러 갈 때 아들이 이 땔감은 다 있는데 양은 어디 있냐, 제물은 어디 있냐 이렇게 물었을 때 아브라함이 그렇게 대답하지요. 그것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아멘.
제 마음속에 그게 강하게 부딪혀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임마누엘 제자 교회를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아멘.
누구를 통하여서 또 어떤 사람의 마음과 어떤 과정을 통하여 살지는 그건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 또 있겠지요. 제 마음속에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위하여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그렇게 제 마음에 강하게 이렇게 부딪혀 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성전 이전을 놓고 10월 18일까지 하나님이 D-데이를 주셨는데, 하나님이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통해서 무엇 하시기를 원하느냐? 기도 중심으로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뭔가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과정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염려할 것은 없지요. 하나님이 다 인도하시겠다고 그랬으니까요.
아멘.
성경에 가장 많이 나온 얘기가 뭐겠습니까?
염려하지.
복음입니다. 그러면 성경에 복음 다음으로 가장 많이 나온 게 뭐겠습니까?
기도.
그게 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우리를 구원시킨다고 하는 내용이 가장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구원받은 자가 받을 응답 축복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성경은 기도응답 약속이 그 다음으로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복음 가지고 있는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면 손해보게 되겠죠. 오늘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성경에 나와 있는 중요한 이 약속을 붙잡고 기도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합니다. 너희는 기도하고 내가 이 일을 행하겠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보니까 너희에 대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다. 뭐라고 그랬죠? 평안이다. 너희에 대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고 평안이다. 그렇게 얘기하셨습니다. 그리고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다. 그러면서 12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들을 것이다. 13절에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게 될 것이다. 성경에는 전부 복음 다음에 기도 응답에 대한 약속입니다. 오늘 이 말씀 잡고 기도 속으로 우리가 함께 들어간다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이루실 것입니다.
아멘.
예레미야 33장 2절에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혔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예레미야를 보고 이 일을 내가 행하겠다. 그것을 지어서 성취를 내가 시키겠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아멘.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아멘.
크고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여주겠다.
아멘.
그러면서 뒤에요, 9절까지 쭉 읽어보면 뭐가 나오냐면요, 이 성벽이 다 허물어졌지만 처음과 같이 세워주겠다.
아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이 과거, 현재, 미래 어떻게 될 것인지 염려하지 마시고요. 우리는 복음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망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 실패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부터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루시겠다고 했습니다.
아멘.
그게 성경의 약속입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게 될 것이다.
아멘.
마태복음 7장 7절에 보니까 세 개가 나오지요. 뭐가 나옵니까? 구하라. 그리고 찾으라. 그리고 두드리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주실 것이다.
아멘.
찾는 자가 찾게 될 것이다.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다.
아멘.
성경은 전부 기도 응답에 대한 약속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4절 예수님이 직접 얘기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겠다.
아멘.
무엇이든지라고 그랬습니다. 응답의 시간표는 여러분이 갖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시계를 차고 있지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시간표는 누가 잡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자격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면 됩니다.
아멘.
그리고 나머지 건 기다리시면 돼요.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룰 것이다.
아멘.
16장 24절 예수님이 또 얘기합니다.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다.
아멘.
성도들에게 왜 기쁨이 없습니까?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들에게 왜 응답이 없습니까? 분명히 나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인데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분이 얘기합니다. 기도를 이렇게 해야 됩니까? 저렇게 해야 됩니까? 말을 잘해야 됩니까? 써서 해야 됩니까? 안 써서 해야 됩니까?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수준대로 하시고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고 생각나는 대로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겁날 게 없단 말이죠. 어떤 사람들은 너무 말을 잘하니까 저기들은 반드시 응답되고 나는 말을 못하니까 응답이 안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멘.
말을 많이 해야 들으실 걸로 지난주에 메시지 들었지 않습니까? 말을 많이 해야 들으실 걸로 바리새인들은 생각한다. 지금까지 구하지 아니하였지만 지금 기도 시작한다면 하나님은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참 기쁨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능력이 없습니까? 구하시면 됩니다.
아멘.
여러분 속에 누가 있습니까? 고린도전서 3장 16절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 성령이 거하시는 거 보고 신분이라고 그러죠. 여러분들 하나님 백성입니다. 이때부터 하나님 자녀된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데 성령 충만 놓고 기도하자. 지금부터 다른 거 기도할 거 없습니다. 사실은 그리스도 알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 가는 곳마다 임하게 되는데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아멘.
그리고 증인 삼겠다고 했습니다.
아멘.
마지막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잘 아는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다. 너희 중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하게 될 것이다. 혹시 병든 자가 있다면 그때 당시 장로들은 목회자, 이 주의 종들을 얘기하죠. 장로들을 청하여 기름을 바르고 기도를 받아라. 그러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15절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게 될 것이다.
아멘.
주께서 그를 일으키실 것이다.
아멘.
그러면서 또 뭐라고 그럽니까? 16절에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
아멘.
여러분, 의인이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이 의인입니까? 성경 그걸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리 과거가 영 아니라고 할지라도 예수 믿은 사람을 보고 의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아멘.
그래서 의인들이 모여서 정말 기도로 집중하는 공동체가 이루어진다면 하나님이 교회뿐만이 아니고 여러분 사업과 여러분 직장과 여러분 개인 다 살아나 버리게 됩니다.
아멘.
성경은 싹 다 이 얘기입니다. 복음 다음으로 기도 응답 주시겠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도요, 마태복음 18장 18절 20절에 뭐라고 그럽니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그들이 기도하는 곳에 내가 함께 있겠다.
아멘.
너희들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너희들이 땅에서 묶게 되면 묶게 될 것이다. 전 기도응답에 대한 약속입니다. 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을 놓고 앞두고 있는데 이 부분 새로운 시작, 또 다른 시작을 놓고 정말 우리 임마누엘제자교회 숫자가 많든지 적든지 분명히 예수님은 두세 사람이 합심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응답해 주신다고 그랬어요.
아멘.
자, 그러면 우리는 기도 중심의 공동체를 이루어야 되는데 어떤 공동체를 이루어야 되겠습니까? 지금부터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 주시겠다고 그랬는데요. 가장 바닥에서 시작하셔야 돼요. 여러분, 건물을 지을 때도 아무렇게나 막 아무거나 집어넣어버리면 손해지요. 꼭 들어갈 것만 넣어야 됩니다. 사업을 할 때도요, 자꾸 뭔가 부풀리는 만큼 손해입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해야 되지요. 심지어 공부를 하는 우리 렘넌트들도요, 뭐가 안 되면 다 안 되냐면요, 이게 안 되면 다 안 돼요. 아무리 밤낮 없이 공부를 열심히 해도 기초가 안 돼 있는 친구가 열심히 한다, 죽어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기도를 시작하는데 뭔가 부풀리지도 마시고 뭔가 허황된 것도 잡지도 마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 임마누엘제자교회 상태 그대로, 내 있는 모습, 처지, 환경 그 모습 그대로 가지고 말하자면 겸손한 기도를 들어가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마태복음 26장 39절에 보니까 얼굴을 땅에 대고, 누가복음 8장 18장 1절부터 8절입니다. 과부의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셨는데요. 과부가 가장 밑바닥에 가서 자기의 소원을 하나님께 하여. 누가복음 18장 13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훌륭한 사람의 기도를 들으신 게 아니고 세리의 기도를 들으셨는데, 이 세리는 자기의 처지를 알고 하나님 앞에 낮은 곳, 주여 내가 죄인입니다. 아주 자기의 처지를 있는 모습 그대로를 가지고 왔는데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훌륭한 기도를 받는 게 아니고 자세를 낮추는 기도, 큰 기도를 받는 게 아니고 겸손한 기도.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은 어디에 가 있었느냐? 완전히 낮은 곳에 가 있어야 됩니다. 막 어떤 사람 허황되게 막 합니다. 막 무조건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래 됩니까? 말씀 따라가는 것이죠. 무조건 믿습니다. 이거 아닙니다. 우리는 말씀 잡고 믿습니다지. 그럼 막무가내로 뭐 하나님 하실 것이다 그러는데 말씀 내놔보라. 말씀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성공을 하게 되는데, 심지어 운전을 해도 이렇게 되면 성공합니다. 자, 당신이 그러니까 운전이나 하고 앉아있지. 이렇게 되면 그 사람은 운전을 잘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 보고요, 당신 운전하기 아깝다. 이래 되면 그 사람이 이제 성공한 거예요. 당신이 그 주제에 그러니까 그 주제에 그러니까 운전이나 하고 있는. 이래 되면 그 사람 실패한 거죠. 두 번째입니다. 나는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하나 가장 높은 곳을 향하여 간다. 우리 임마누엘제자교회는 지금 가장 밑에, 가장 밑바닥에서 시작하나 우리는 가장 높은 곳을 향해서 갑니다.
아멘.
여러분 자신이 지금 환경이 가장 밑바닥인 것처럼 가장 낮은 것처럼 보이지만 나는 가장 높은 곳을 향해서 간다. 이래야 여러분 성공합니다.
아멘. 아멘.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에게 나오는 기도가 뭐냐면요, 간절한 기도가 나와요. 여러분의 마음과 몸은 가장 낮은 곳으로, 그러나 여러분의 눈은 가장 높은 곳을 향하여, 여러분의 생각은 가장 높은 곳을 향하여. 누가복음 22장 44절에 어느 정도 예수님께서 기도했습니까? 땀방울이 핏방울 되기까지 기도했습니다. 자, 우리의 시간표가 바로 이런 시간표입니다. 우리의 시간표가 40일이라는 기도 체험에 들어갈 시간표입니다. 우리의 시간표가 디데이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모든 성도가 크든 작든 많든 적든 기도 중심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히브리서 5장 7절입니다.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었다고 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7, 18절입니다. 여러분, 엘리야의 기도하시죠? 3년 6개월 동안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비가 안 왔습니다. 다시 간절히 기도한 즉 땅에 비가 내렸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아멘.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인 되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은 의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간구한다면 하나님은 모른 척하지 않고 엘리야에게 응답하셨던 것처럼 응답하실 것입니다.
아멘.
자, 이렇게 되어질 때 간단간단하게 여러분 말씀 잡고 여러분이 도전하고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사정 형편이 아무리 어렵게 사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세 번째 것이 오게 되는데요. 여러분의 마음과 몸이 가장 낮은 곳으로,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이 가장 높은 곳을 향하여 이렇게 기도하고 있으면 반드시 세 번째 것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뜻이 드러납니다.
지난주에 읽었습니다. 마태복음 6장 10절에 뜻이 하늘에서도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이렇게 기도해라. 마태복음 26장 42절입니다. 가장 좋은 기도 제목이 뭐겠습니까? 가장 좋은, 응답받기 좋은 기도 제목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걸 예수님께서 얘기했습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나갈 방향 어떻게 되면 좋겠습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빌립보서 2장 8절 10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자리에 가셨지만 만주의 주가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가장 낮은 곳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 들어 쓰실 날이 있을 것입니다.
아멘.
우리 임마누엘제자교회 모든 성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많은 부분이 아니고요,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만 딱 잡고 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많은 얘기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복음 다음으로 기도 응답 약속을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부르짖기만 하면, 구하기만 하면, 찾기만 하면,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즉각 또는 기다려라, 아니면 안 된다, 더 큰 응답으로 바꿔주실 수 있다.
아멘.
자, 우리가 아무리 낙심하고 안 하고 불신앙하든 안 하든, 여러분들이 기분이 좋든 안 좋든, 여러분들이 행복하든 안 행복하든 상관없이 그 날은 옵니다. 나 여호와가 때가 되면 속히 이루리라.
아멘.
불신앙하는 것은 여러분 사정입니다. 여러분이 뭐 기분이 좋고 나쁜 것은 여러분 사정입니다. 반드시 그날은 오게 돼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말씀 잘하는 본문이 있지 않습니까? 전도서 3장 1절로 10절이 뭡니까? 웃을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다.
심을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다.
아멘.
뿌릴 때가 있으면 거둘 때가 있다. 그렇죠?
아멘.
기쁜 날이 있으면 슬픈 날도 온다. 전부 뭐죠? 다 지나가는 것이다. 계속 인간 세상에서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어쩔 때는 우울했다가 어쩔 때는 기뻤다가 어쩔 때는 슬펐다가 즐거웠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 부분 가지고 여러분 속지 마시고 그런 부분 가지고 절대로 헤매지 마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아멘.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응답하신다.
아멘.
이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이 출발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 임마누엘 제자교회에 나갈 방향들을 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다른 부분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일을 내가 행하고 내가 성취하고 내가 이루겠다. 나 여호와의 말입니다.
아멘.
자, 저 부분이, 이 부분이요, 신앙생활. 이 힘을 가지고 있으면요, 다른 사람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응답이 와요. 받으려고 안 했는데 옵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고 싶어서 안 달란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이 비밀을, 하나님과 임마누엘 비밀을 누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총리로 세우셨어요.
아멘.
그래서 이 힘만 누리고 있으면요, 여러분이 이거 달라 저거 달라 안 해도 하나님은 다 주시게 됩니다.
아멘.
기도할 때 이루어지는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 속에 있는 하나님의 성령은 역사하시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 앞뒤로 주의 천사를 파송하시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 주변의 모든 응답을 가로막는 흑암은 무너지게 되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이 들어가는 곳마다 이 빛이 증거되기 때문에 모든 어두움과 저주, 재앙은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어두운 곳에 밝히 빛을 비추는 빛의 사자로 저와 여러분을 불렀다는 사실.
아멘.
지금 우리 교회가 해야 될, 그리고 여러분 개인이 해야 될, 앞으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모든 분들이 해야 될 게 뭐냐? 하나님 앞에서 복음 가졌다면 기도를 시작합니다.
아멘.
자, 가장 낮은 곳에서 겸손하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가장 높은 곳을 향해서 갑니다.
아멘.
임마누엘 제자교회가 오늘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오늘 하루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미래의 중요한 계획을 위해서 전진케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 눈은 미래를 앞당겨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임마누엘 제자교회가 어떻게 될 것이냐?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거기 내려가면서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집중하니까 하나님이 창세기 22장 8절을 주셨잖아요.
아멘.
그것은 우리가 알 바 아니고 여호와께서 친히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시게 될 것이다.
아멘.
사람을 위하여가 아니고 이 최 목사를 위하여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게 될 것이다. 혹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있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유익을 위해 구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위해서 구하세요.
아멘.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우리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멘.
비록 부족하고 못나고 내가 죄가 많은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 이름으로 우리가 담대히 나갈 자격이 부여됐어요.
아멘.
그래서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응답하시겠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해서 응답을 받게 되는데, 그러면 결론을 짓겠습니다. 기도 어느 정도, 또 기도는 어떤 기준으로 해야 되느냐? 다른 것이 필요 없을 정도로 행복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기준이 뭐냐? 다른 것이 필요 없을 정도로 내게 행복해. 그리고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힘을 얻으셔야 돼요. 어젯밤에요, 2시간 정도를 계속 몸부림치다 계속 기도하고 이리 하다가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잠들어가 새벽 3시에 눈이 떴어요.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몰라요. 분명히 내가 지금 잠을 안 잤는데 잠들어가지고 새벽 3시에 깼어요. 그 뒤부터는 계속 기도하고 이래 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걸 주셔요. 행복을 주셔요. 그리고 뭔가 얘기하기 참 이게 뭐라고 얘기하기 딱 얘기하기 뭐 할 정도로 이게 뭐 힘이 와요. 또 하나는 여러분에게 기도할 때 감사하다. 만약에 기도하는데 힘들다, 이건 아니잖아요. 기도하는데 감사하다. 그리고 기도 속에서 모든 답들이 다 나오도록. 이 답이 있다는 얘기는 문제가 많다는 얘기죠. 여러분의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이 기도 속에서 나올 수 있도록.
그러면 여러분들은 기도를 잘 인도받고 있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개개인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을 기도로 말미암아 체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임마누엘제자교회 모든 성도들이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대한 중요한 자리도 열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왜냐? 우리를 위하여가 아니고 하나님을 위하여.
아멘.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열어주실 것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오늘부터 여러분에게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이 오늘 기도로 중심을 모아서 공동체를 이루어간다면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대한 중요한 답을 분명히 주시게 될 것입니다.
아멘.
새로운 은혜가 한 주간 동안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꺾어주시고 지옥 권세와 사단의 권세를 꺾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성령으로 거하고 계시니 우리가 이제부터 기도로 하나가 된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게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교회에 대한 중요한 시간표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잡고 계시오니 그 시간표를 맞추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러한 장소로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한 주간 동안 새로 이 일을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기도 응답의 시작이 되게 해주옵시고, 육신적으로 힘들한 모든 병든 자들은 오늘 치유되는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가는 곳마다 이루어지게 해주옵시고, 성령의 능력이 일어나게 되므로 증인되는 역사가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